안녕하세요. 레이싱드론 아나토미의 마포나루입니다. 오늘은 카딕스의 인기 새로 나온 카메라 포케이 카메라인 Tarsier 카메라의 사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arsier 카메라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앱스토어에서 Caddx 에프피브이라는 앱을 다운받아야 합니다. Caddx FPV 앱을 다운받으시면 이렇게 스마트폰에 Caddx FPV 앱이 생기게 되는데요. Caddx FPV 앱을 실행을 시켜보시면은 connect를 눌러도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연결이 안 되겠죠. Caddx 우선 카메라를 키셔야 됩니다. 우선 드론으로 가서 카딕스가 설치되어 있는 Caddx 보드를 살펴봅니다. 보드의 오른쪽과 왼쪽에 불빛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는데요. 보드의 오른쪽은 버튼이 없습니다. 보드의 왼쪽에 보면 버튼이 있는데요. 우선 전원을 먼저 넣어야 되겠죠. 전원을 우선 드론에 넣습니다. 네, 그럼 전원을 넣자마자 이제 카메라가 실행이 되고 전원에 카딕스 보드에 불이 깜빡깜빡 거리게 됩니다. 저 깜빡깜빡 거리는 건 녹화가 되고 있다라는 표시입니다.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 중이니까 버튼을 한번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아니 왼쪽에 있는 버튼을 살짝 눌러서 예, 녹화를 중지시킵니다. 네, 녹화를 중지시키고요. 그 녹화 중지 버튼과 동일한 버튼을 약 한 오 초 정도 길게 눌러줍니다. 오 초 정도 길게 눌러주면 Tarsier 보드의 오른쪽에 아래에서 초록색 불빛이 반짝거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Tarsier 와이파이가 시작이 된 겁니다. 어, 스마트폰의 앱에서 Tarsier 앱을 와이파이를 찾으시고요. 비밀번호는 일이삼사 오육칠팔입니다. 초기에 일이삼사 오육칠팔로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 앱을, 이 와이파이를 연결을 해주시고 다시 Tarsier F, Caddx FPV 앱을 엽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앱에서 화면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앱 화면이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살펴보시고요. 화면 오른쪽 아래에 비디오 모드를 살펴봅니다. 타르시어의 비디오 모드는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처음에 normal, timelapse, slow motion, loop, 또 하나가 생각이 나지 않는군요.
네, 그 다음에 비디오와 photo, 예, 그런 모드가 있습니다. Video and photo는 아마 비디오를 찍으면서 동시에 사진, 사진도 일정 시간마다 찍게 되는 모드인데요. 사용을 하지, 해보지 않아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반, 일반적으로 노멀 모드나 아니면 루프 모드를 사용하는데요. 루프 모드라는 것은 특정 시간이 지나면, 어, 파일이 새로 생기게 되는 모드를 말합니다. 저는 보통 일반적으로 루프 비디오 모드로 놓고 사용을 합니다. 루프 비디오 모드에서는 이제 뒤에서 마-, 말씀드리겠지만 설정에서, 어, loop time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오 분, 십 분마다 한 번씩 파일이 떨어지게끔 해놓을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십 분으로 맞춰놓고 사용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비행시간이, 어, 십 분 정도 되기 때문에 십 분에다가 맞춰놓고 사용을 하면 괜찮더라고요. 그러면 파일이 하나씩 생기니까 나중에 그 파일을 다운받아서, 어, 다운받아서 편집을 하기 용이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면의 resolution, 해상도를 바꿀 수도 있고요. 해상도는 저는 보통 이 점 칠 케이에 육십 프레임 놓으니까 화면이 좋더라고요. 보통 그래서 이 점 칠에 육십 프레임으로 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오디오라든지 에이더블유비, 밝기 이런 모드들은 auto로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디지털 카메라나 사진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 설정을 맞춰서 사용하시면 아마 더 좋은 화면 품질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엘디씨와 이아이에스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저건 뭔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어쨌든 사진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좀 나중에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Bitrate는 카메라의 전송률을 말하는 건데요. 에스디 카메, 에스디, 어, 메모리 카드가 유 쓰리 이상인 메모리 카드를 사용하셔야만 high로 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Low로 해놓으면 당연히 비디오 품질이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device 세팅이 있습니다. Device 세팅 안으로 들어가시면 처음에 스타트를 할 때, Tarsier 카메라 시작될 때 어떤 모드로 비디오 모드를 시작할 건지를 설정할 수도 있고요. Scenery 모드는 어, 화면에 scenery 경치를 어, 찍을 수도 있고 뭐 다른 모드로 찍을 수도 있는데요. 적절하게 맞춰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video standard는 카메라의 모델에 따라서 엔티에스씨나 팔 모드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Inversion 모드는 뒤집어지는 모드입니다. 화면을 뒤집어서 사용하시고 싶을 때는 inversion 모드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것은 에스디 카드는 반드시 이 Tarsier FPV 앱에서 반드시 포맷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포맷을 안 하시고 피씨에서 포맷을 하셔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녹화가 되질 않더라고요. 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반드시 Tarsier 이 앱에서 녹화를 하시고요. 지금 한번 녹화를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녹화 중인데요. 이렇게 녹화를 바로 앱에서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통 버튼을 사용해서 녹화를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예, 녹화가 다 되면 이렇게 디바이스 파일에서 바로 녹화된 거를 와이파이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기능은 아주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필드에서 일일이 다운받든지 파일을 여러 에스디카드를 빼지 않아도 와이파이로 찍힌 화면을 바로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잘 녹화가 됐네요. 이상으로 Tarsier 앱에 대한 설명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버튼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Tarsier 버튼은 총 두 개가 있는데요. 어, 불빛, 불빛도 두 개가 있습니다. 엘이디가 밑에 오른쪽에도 하나 엘이디가 있고요. 왼쪽에도 엘이디가 있는데요. 오른쪽 엘이디는 와이파이의 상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와이파이가 활성화되어 있을 때에는 오른쪽에 있는 엘이디가 초록색 불빛이 들어오게 되고요. 왼쪽 엘이디는 지금 녹화되는 화질의 해상도를 나타내는 불빛입니다. 해상도가 처음에 파란색이 처음, 맨 처음에 빨간색일 경우가 포케이, 포케이 삼십 프레임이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파란색일 때는 이 점 사 케이에 육십 프레임, 또 이 점 사 케이에 삼십 프레임, 이렇게 색깔이 조금씩 변하게 되, 어, 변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에 뭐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이렇게 변한다고 합니다. 근데 제 눈엔 아무리 봐도 빨간색하고 초록색밖에 안 보입니다. 어쨌든 그래도 나중에 보면 모드는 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 녹화가 시작되고요. 녹화가 시작이 되면 초록색 엘이디가 이렇게 반짝거리게 됩니다. 물론 포케이에 삼십 프레임으로 녹화를 하면 빨간색 불빛이 깜빡거리게 되겠죠. 다시 한번 짧게 누르면 녹화가 중지가 되고요. 오른쪽의 버튼은 화면의 모드를 바꾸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버튼을 짧게 누를 때마다 저 불빛의 색깔이 변하게 되고 모드가 바뀌는 걸 볼 수 있고요. 왼쪽의 버튼을 짧게 누르면 녹화가 시작이 됩니다. 오른쪽의 버튼을 길게 누르면 타르시어를 아예 꺼버릴 수도 있습니다. 한번 꺼보겠습니다. 네, 버튼이 작다 보니 누르기가 약간 조금 불편합니다.
숙달이 되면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타르시어가 아예 꺼지면 FPV 카메라도 완전히 꺼지게 됩니다. 가끔씩 이 카메라를 사서 카메라가 나오지 않는다고, 영상이 나오지 않는다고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카메라를 반드시 켜놓고 컴플레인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 예, 약 한 오 초 정도 누르면 다시 카메라가 켜집니다. 이상으로 Caddx 포케이 카메라에 대한 사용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포나루였습니다.